어, 이석진. 그래서 거기 그, 그 후로 안 갔. 아니, 나름 난 맛있어 보여.
방향 좌회전입니다.
장난 아니죠?
어, 바깥 맛있다.
맛있어?
커피 여기서 먹어. 아주 맛집 찾았네.
아우, 사진에는 양이 많아 보였는데.
이렇게 또 뿌려?
옛날에 김치가 볶음김치였는데 요새는 볶음김치가 없어졌어. 장수야.
안 놀 거야? 응? 이거 놔. <laughs>
엄마!
물 좀 살라고 했더니 막 다 나와갖고.
안녕. 찍고 있어 지금.
안녕. 어?
옷은 이게 뭐야 이렇게 촌스럽게 입고 왔어?
몰라, 춘장이 뭐가 이름 입고 가라고 막 갖고 와갖고.
아 진짜 촌스러워 죽겠네 진짜. 무지개 한다 도도동이 너무 좋아.
치워봐. 야, 잘라, 잘라.
좀, 응? 이거. 일 층에 백인층, 이 층에 백인층.
발라준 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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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어. 너무 잘 꾸며놨다. 여기 사람이 근데 많진 않나 봐.
드세요.
어머! 댕댕이 귀여워. 왜 이렇게 고여있대? 물이. 어, 물이 너무 많아. 진짜 물 너무 많아. 진짜. 어, 너무 예쁘다. 미쳤다, 진짜. 색깔. 어머, 미쳤어. 너무 예뻐. 야, 옆에 봐라. 진짜 미쳤다. 이거 풍경. 나도 처음 봤다.
저기 가파도에서도 엄마 찍었잖아. 엄마, 일로 올라와. 다시 올라와. 아니, 나를 의식하지 말고 그냥 구경하는 것처럼 하라고.
해수욕장은 저쪽만 이고 이쪽은
뒤에서 찍어봐, 뒤에서. 뒤에서. 바다가 보이지.
응. 음.
맛있다.
안에 있잖아. 어, 좋은데? 바닥 발 딛기가 어렵다, 야. 오, 뭐야? 와. 와, 진짜 예뻐. 졸라 무섭다. 이쁘다, 근데. 야, 사진이 되게 잘 나온다. 사진이. <gasps> 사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야, 가자. 옆방으로. 어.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여기는 그냥 그렇다. <laughs> 뭐야? 장난 아니다. 졸라 멋있어. 야, 진짜 멋있다. 와. 와, 진짜 멋있다. <laughs> 오오오오.
일 킬로미터가 찍어.
오오. 아니, 거울을 찍으면 되겠네. 와. 야, 거울을 찍으니까 대박이다. 와, 진짜 예쁘다.
나 이거 제대로.
와. 장난 아니다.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여기는 그렇게 막 돈을 많이 안 쓴 것 같은데 되게 이쁘다. 전체적으로. 진짜 좋아한다, 근데. 오빠도 오빠.
먹어, 먹어, 먹어.
아니, 오.
여기 드세요.
이거, 이거. 이 말차 라떼. 이거 엄마 줘.